60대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마협 무료 초청 마라톤대 5시 54분,
하나.
5시 55분에 출발. 이광열님이 45초에 통과. 1분 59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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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75님 화이팅! 저 가슴에 자그마한 번호 판을 띄신 분들이 여기 달리시는 분들입니다. 1867님 화이팅! 이야, 대단하시다. 3분 20초.
4분 44초 화이팅! 2위 김만균 화이팅! 여기 지금 3위 화이팅! 3위 6분 57, 59, 7분 화이팅! 여기 4위, 5위, 4위, 4위. 이 옆에 3주자 뛰고 있습니다. 8분 45초 화이팅! 4위, 여기 5위. 자, 5위입니다. 화이팅! 4위는 저 멀리 앞서가고 있고, 5위. 이야, 이광엽 선배님이 지금 1위로 압도적인 1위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화이팅!
와, 10분 33초. 화이팅! 몇 바퀴 뛰신 거야?
5바퀴 남았어요.
와, 대단하다. 화이팅! 5위! 화이팅! 이분 선수 아닌 것 같은데.
12바퀴 돌으면 잡히겠는데 2등이.
2등이 잡힌다고요?
예, 지금 반 바퀴 더 차이 나요.
야, 2등까지 잡힌다고?
2등이 지금 여긴데 저기 지금 보는데
와, 대박이다. 와,
지금 여기 보면 2등이 더 빨라서 반 바퀴 더 차이 났어 지금.
그렇네. <laughs> 처음이 관심이네. 2등이 1등한테 한 바퀴 잡히는가가. 야, 김만균 선배님 2위입니다. 11분 22초에 6바퀴 2위. 야, 대단하다. 와, 13분 2초 6바퀴 뛰었습니다. 버들밭 달리미님이 3등인가? 오, 대단한데?
71번.
예. 오, 아까는 5위인가 됐는데. 야, 이광열 선배님이 벌써 2위를 한 바퀴 탔고, 화이팅! 13분 43초에 출발해서 3등, 3등 5위에서 3등으로 올라왔습니다. 어스발 달림이 대단하십니다. 오늘 날씨 찜을 겁니다. 덥습니다.
15분 20초. 야, 땀이 막 납니다. 제가. 야, 정말 열기가 얼굴이 막 후끈후끈하면서 얼마 안 뛰었는데, 와, 이거 뭐 5km TT가 쉽지 않습니다. TT라고 해야죠. 아, 아까 전에 3위로 뛰던 분이 4위채 4위로 뛰고 있고, 5위. 자, 5위. 화이팅! 화이팅! 아, 저 앞에 4위. 금방 앞입니다. 아, 잘 뛰십니다. 대단하십니다. 이 더위에. 화이팅, 화이팅! 뒤에 2위 주자 김한균 선배님이 4위 주자를 추월하고 있습니다. 벌써 저 마지막인가? 아, 라스트라고 하는데 1위 주자 들어오고 있습니다. 화이팅! 라스트, 라스트! 와, 와, 빠르다. 1등, 1등. 18분 18초. 와, 1등. 3등. 한 바퀴, 한 바퀴 더 남았습니다. 화이팅! 2위 주자 곧 골인합니다. 야, 2위 주자도 대단히 빠른 겁니다. 이 더위에. 화이팅! 라스트! 와, 야, 대단하십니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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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19분 17초, 18초, 19분 18초. 한 바퀴 더 남은 거죠? 화이팅! 한 바퀴 더 남았습니다. 4위 주자인가? 네. 여기 5위 주자. 한 바퀴 더 남았습니다. 제가 3위 주자 먼저. 3위 주자가 저기 오고 있습니다. 와. 자, 3위. 야, 역시나 버들밭 달리미니 3위.
오케이, 좋습니다. 아, 예, 다 왔어요. 화이팅! Last, last, 스퍼트, 스퍼트! 20분 22초. 와, 대단합니다. 야, 야, 대단하다.
어디 갈라?
화이팅, 화이팅! 한 바퀴 더 남았습니다. 어머야, 사위주자인가? 라스트인가? 한번 찍어보자. 화이팅! 아, 한 바퀴 더 남으신 분이고. 네, 마지막이죠. 4위.
예.
네, 4위. 와.
네, 스포트, 스포트.
4위. 21분 18초. 5위 주자입니다. 화이팅! 라스트! <laughs> 야, 잘 뛰시네요. 와, 60대에 이렇게 잘 뛰십니다. 21분 화이팅! 21분 53초. 여기 화이팅, 화이팅! 한 바퀴 더 남은 것 같습니다. 여기 고린 라인 앞두고 지금 물 앉았습니다. 야, 대단하다, 열정이. 자, 화이팅! 화이팅! 예, 더우니까 너무 무리하지 맙시다. 22분. 한 바퀴 더 남으신 분들이네. 화이팅! 야, 지금 격차가 매우 큽니다. 기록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도 완주, 그리고 안전하게 완주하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 무리하게 하다가 보면 온열병으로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10명이 뛰었는데 지금까지 한 5명 들어온 것 같고, 화이팅! 아, 대단하십니다. 아, 25분 지나면 이게 끊어지네.
24분 14초.
24분 14초.
몬스터한 좋아요.
구독과